일 년을 마치며 일 년을 마치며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반성하면서 우리, 우리 반이랑 무슨 일이 있었는지 생각했다. 벌써 이제 캐나다에 간다니 믿기지 않았다. 이렇게 사소한 일들이 모여서 추억이 되는 것 같다. 어른들은 모든 것이 추억이 된다고 한다. 일 학기 초반에는 설레는 마음으로 애들이랑 놀았는데 지금은 예, 애들이랑 떨어진다니 정말 꿈의 학교로 들어오면 시간이 세네 배로 빨라지는 것 같다. 일 학기 때 친구들이랑 부지, 부딪히고 싸웠던 일이 어제 같은데 이제 이 주 뒤면 방학이라니 정말 신가, 실감이 안 났다. 일 학기 때는 보기 싫었던 친구도 있지만 지금은 다시 볼 수 없다고 생각하니 일 학기로 돌아가고 싶다. 역시 같이 살면 닮아간다는 말이 맞는 것 같다. 그리고 같이 살면 수업에 집중, 집중도 안 하고 숙제도 안 해가고 선생님들에게 잘못한 것이 너무 많은 것 같다. 그리고 애들이랑 험한 말을 나누면서 살았는데 지금은 후회한다. 중일을 살면서 잘못한 것은 셀 수도 없이 많은 것 같다. 진짜, 진짜 시간을 살 수 없어.
금이라고 하는 이 말을 이제 이해한 것 같다. 일 년을 마치며 재미있었고 심심하고 짜증났던 해였지만 마지막에 와서 돌아보니 좋은 중일이었던 것 같다. 일 학기를 돌아보고 이 학기를 돌아보며 내가 성숙해질 수 있었던 것은 내 옆에 있던 친구, 방선배, 선생님인 것 같다. 역시 중일은 재미있는 것 같다.
듯 진리를 떠나 왜 곁눈질하나. 오늘 이 땅을 밟았다가도 내일은 주님 뵐 수도 있죠. 왜 미련하게 영원히 살 듯 진리를 떠나 왜 곁눈질하나. 오늘이라도 천국 문 열고 그리던 주님 만날 것처럼 욕심도 없이 미련도 없이 매일 감사로 나 살고 싶어라. 내일이라도 주님 만나면 잘했다 칭찬 받을 수 있게 예수님 따라 좁은 길 따라 진리 붙들고 나 살고 싶어라. 오늘 이 땅을 밟았다가도 내일은 주님 뵐 수도 있죠. 왜 미련하게 영원히 살 듯 진리를 떠나 왜 곁눈질하나. 오늘 이 땅을 밟았다가도 내일은 주님 뵐 수도 있죠. 주님 앞에서 순결한 신부로 흠도 티도 없이 난 살고 싶어라. 곁눈질하지 말자. 천사들의 노래가 하늘에서 들리니 산과 들이 기뻐서 메아리쳐 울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한밤중에 목자들 양떼들을 지킬 때 아름다운 노래가 청아하게 들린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구유 안에 누이신 어린아기 예수께 우리들도 다 함께 기쁜 찬송 부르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아멘.
네, 반갑습니다. 누군지 딱 보면 알겠죠? 네. 괜찮은 아빠와 아들이에요. 네. 정말 감동입니다. 그 제가 그 눈이 많이 와서 사실 좀 걱정도 좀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길을 열어주시고 와서 보니 역시나 저 너무 감동이 됐고요. 또 우리 중간에 그 아버지라는 또 시를 읽는 구절에서 또 울컥하기도 했고, 정말 제가 이 가끔 이렇게 꿈교에서 그 우리 여러분들 보면 다른 학생들과 좀 틀린 점이 하나 있는데 항상 느끼는 건데 표정이 상당히 되게 편안해 보여요. 그러니까 그 편하다는 게 뭐냐면 아무 때나 이렇게 뭐, 뭐, 어? 막 웃고 다니고 이런 게 아니고 그 뭐라 그럴까 표현할 수 없는 평안해 보이고 또 때로는 진지하고 그래서 참 그런 모습이 너무 보기 좋고 또 거기에 더해서 특별히 또 찬양에 또 은사가 많은 것 같아서 정말 너무 감동적이고 좋습니다. 오늘 많은 우리 부모님들 오셔서 여러분들 같이 이런 모습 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 제가 대표로 그런 마음까지 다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저 편지를 우리 아들한테 우리 괜찮은님한테 좀 썼는데요. 평소에 생각하고 있던 사항을 어, 간단하게 썼거든요. 그래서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사랑하는 아들 괜찮은 승민이에게, 아직 어린 나이에 부모와 떨어져 이곳 꿈의 학교에서 기숙 생활을 하며 지낸 지도 벌써 이 년이 되었구나. 아들이 함께 있지 않으니까 바쁘게 생활하다가도 평소보다 좀 나은 음식을 먹게 되거나 주말에 응원하는 프로스포츠 팀의 경기가 있으면 아들 생각에 주말에 아들 오면 같이 먹어야지, 같이 봐야지 하는 마음이 드는데 막상 주말이 되면 피곤하다는 이유로 계획했던 것들이 잘 된 것 같지 않아 미안한 마음이 드는구나. 올해 중일 생활은 작년과 다르게 학습도 어렵고 친구들도 많아졌고 또 서로가 예민한 사춘기를 겪고 있어 힘든 일도 많았을 텐데 이런저런 문제들을 긍정적으로 잘 해결하며 조금씩 성장해가는 모습에 아빠는 참 고맙게 생각한다. 지난번 보건 경계령 때 푸른님께 양호실에서 링거 맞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당장 가서 데려와야 하는 건 아닌지 걱정도 많이 했고 얼마나 힘들고 외로울까 생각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런 경험들이 우리 아들과 부모를 같이 성장시키는 좋은 밑거름이 된 것 같구나. 아직도 마냥 어린아이로만 생각되는데 가끔씩 보이는 의젓하고 어른스러운 모습에 놀라기도 하고 그런 모습은 일주일 내내 아빠 일상에 틈틈이 들어와 아빠에게도 아주 큰 즐거움과 힘이 되고 있단다. 지난 주말에 와서는 손양원 목사님 다큐 이야기를 하고 찬양을 틀어주며 솔로몬의 지혜보다 욥의 고난이 더 귀하다는 대목이 좋다는 말에 욥의 고난? 저 녀석 뭐가 되려고 그러나 하며 두려운 생각도 들었단다. 신앙적으로 잘 성장하고 있는 아들의 모습을 보며 대견하고 부모로서 반성도 많이 된단다.
내년에는 캐나다라는 새로운 경험이 아들에게 또 다른 좋은 성장의 발판이 되기를 기도한다. 지난 일 년 함께 생활해 주신 선생님들과 뒤에서 기도로 응원해 주신 부모님, 부모님들, 그리고 아들과 함께 부딪히고 생활관 꿈쟁이들 모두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고, 아들아 많이 많이 사랑하고 아빠는 항상 아들을 응원한단다. 사랑해.
이렇게 많이 준비했는데 이렇게밖에 못 왔어요. <laughs> 너무 감동적이었고요. 아, 저희가 오늘 아주 호강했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요. 또 다음 주 시험도 있다고 그러는데 건강관리들 잘하세요. 옷들 좀 따뜻하게 입으세요. <laughs>
아, 무대에 올라와 보니까 떨리네요. 근데 안 떨고 잘하는 우리 꿈쟁이들을 보니까 기특하기도 하고 앉아서 여기 가슴을 쓸어내리느냐고 정말 애먹었습니다. 감동 그리고 그 수고한 것들 이런 것들이 정말 가슴으로 다 받았어요. 그래서 어, 생명은 주님께 있다 갑시다 그러고 <laughs> 밟고 왔는데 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우리 아이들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더 기도로 후원하는 부모가 돼야 되겠다라고 앉아서 기도했습니다. 감사하고 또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을.
일 년 동안 과정을 다 본 것 같아가지고 너무 감동적이고 얼마나 꿈쟁이들이 노력하면서 쌤들과 함께 지냈는지 보니까 너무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 너무너무 어, 고생하셨고 축복합니다. <laughs>
자, 두 손 모으고 고개 숙이고 눈 감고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저희들의 일 년을 입히시고 먹이시고 기르셨던 참 좋으신 아버지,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하셨던 에베네셀의 하나님 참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하신 신실하신 아버지를 저희가, 저희가 이 시간에 모여서 찬양드립니다. 아버지, 저희들이 무엇이간데 저희들이 일 년 동안 주님의 사랑을 듬뿍 받아 이곳에 모이게 하시고 이 자리에 모여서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하게 하는 귀한 딸로 아들로 부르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저희들의 삶 가운데 주인 되어 주시기를 이 시간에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일 년 동안 수고한 모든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더한 사랑을 입히시고 먹이시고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수고한 선생님들의 모든 노고들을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또 그들의 삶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 시간에 고백되어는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잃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그 마음 그대로 주님께 연락되는 저희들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부족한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함으로 이곳에 부르셨음을 저희들이 함께 고백하게 하시고 또한 이 아이들을 통하여 향하신 하나님의 귀한 열매가 이곳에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한 알의 밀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땅에 떨어져 귀한 열매를 맺듯이 저희들이 이 시간에 한 알의 밀알 되기를 고백하오니 그 고백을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께, 저희들을 통하여 계획하신 모든 일을 이룰 때에 저희들의 낮은 모습과 또 높아진 모습들을 하나님께서 감찰하시고 저희들이 있는 그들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늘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들 부모들은 하나님 한나와 같은 기도로 이 아이들을 양육할 때의 기도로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귀한 부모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저희가 세상 것에 늘 대답할 수 있는 아이로 저희들을 양육하진 않았는가 되돌아보게 하시고 늘 사무엘과 같은 고백이 있는 자녀로 양육할 수 있는 부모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기도로 후원하게 하시고 늘 주님을 사랑하는 이 고백이 만방에 알릴 수 있는 귀한 아이들과 부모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만드실 때에 아무것도 없이 이 만드실 때에 참으로 보시기에 아름다웠다 고백하시는 아버지의 고백이 저희들의 마음 가운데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가 누구를 탓하지 않게 하시고 더 잘한 것을 나타내지 않게 하시며 있는 그들의 모습을 사랑하였듯이 저희들 또한 있는 그들의 모습을 사랑할 수 있는 선생님과 부모들 되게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꿈교를 향하신 모든 계획이 이 땅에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애쓰고 수고할 수 있는 주님의 동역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이들을 축복합니다. 늘 외로울 때 격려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랑이 늘 그 안에서 품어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들의 사랑이 오늘이 아닌 내일에 더 귀한 열매로 맺어질 수 있도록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을 축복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